자, A, B, B, C, C, A 길이 구했어요? 구했어? 불러줘 보세요. A, C의 길이 얼마 나와요? 여기 좌표 보고 하면 되잖아. 그쵸? 얼마 나왔어요? 불러줘봐. 어, 카메라 불러봐. 아직 안 했어? 응? 구한 사람 없어? 내가 할게요. <laughs> 자, 에이씨의 길이 이거야 이거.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입니까? 사. 제곱은 십육. 이거에서 빼면 얼마야? 칠. 칠, 칠, 사십구. 이거 되는 거죠? 오. 육십오. 루트 육십오. 여기는 루트 육십오야. 자, 그 다음 비씨의 길이 찾읍시다. 비씨. 이 길이. 이거에서 이거 빼면 마사. 제곱은 십육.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삼. 플러스 제곱, 그쵸? 구. 루트 이십오. 여기가 오야, 오. 자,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 찾읍시다. 에이비의 길이. 에이비의 길이 이거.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입니까? 팔 제곱 육십사. 이거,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야? 사. 제곱은 십육. 이렇게. 루트 팔십. 이렇게. 자, 구했어요. 자, 이렇게 된 거고, x가 이거야. 그럴 때 코사인 x, 사인 x 구해줘야 되는 거야. 그쵸? 자, 그래서 선생님은요, 얘를 한번 구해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. A에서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려봅시다. 여기 H라고 할게요. 이 길이가 아까 얼마였냐면 오였죠? 자, 그럼 선생님은요, 이 길이만 찾아주면 끝날 것 같아요. 이 길이만 찾으면 뭐 요거, 이 길이 알면 요거, 이거 다 피타 쓸 수 있잖아요. 그쵸? 이 길이가 오인데. 자, 선생님 이 길이를 찾기 위해서 여기 y라고 놓을게요. 여기를 y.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? 오 마이너스 y가 되겠죠. 전체가 오니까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자, 피타 이거를 h라고 봅시다. h 높이. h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십입니다. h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십입니다. 식 하나 나오죠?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h제곱 더하기 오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이거 제곱 육십오입니다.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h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 와이 플러스 이십오는 육십오입니다. 여기 얼마입니까? 팔십이죠. 팔십. 팔십 마이너스 십 와이는 이거 넘어가시면 사십. y는 얼마가 나옵니까? y는 사. 이렇게 나오네요. 아, 그래서 얘가 사야, 이 길이가. 그럼 이 길이 얼마야? 일이네요. 이렇게. 오케이. 자, 그러면 h 찾을 수 있지. 피타 써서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더해서 루트 육십오. 루트 육십사라고요. 루트 육십사는 팔, 팔, 육십사니까 이 길이가 팔이네, 팔. 오케이. 자, 그래서 나는 sin x 읽어줄 수 있습니다. sin x는 얼마입니까? 자, 이것도 우선 유리화 좀 할까요? 팔십, 십육 곱하기 오죠. 오. 자, 그러면 사 루트 오.
이게 되는 거니까 sin x는 사 루트 오분의 얼마야? 팔. 그 다음에 코사인 x는 사 루트 오분의 사, 일. 사 루트 오분의 십이. 약분 사, 일은 사, 사, 삼, 십이. 루트 오분의 삼이었네요. 유리화 루트 오, 루트 오, 오분의 삼 루트 오. 답은 사 번. 이렇게. 오케이.